자, 역시나 계속해서 순위의 변동이 생기고 있고요. 수익률에도 정말 변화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변화가 있었을지 오늘 수익률부터 확인해 보시죠. 자, 수익열전 이십일 수익률 순위 확인해 봅니다. 자, 이제 정말 막판 뒤집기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요. 나인원 위원은 굳건히 일 위 자리 지켜가고 있습니다. 백삼십, 백삼십오 퍼센트가량 나타내고 있고요. 박진섭 구단주도 뒤따라 이 위 자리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백십사 퍼센트가량 나타내고 있네요. 자, 삼 위부터 육 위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할 야신 김동우 구단주 삼 위 자리 구십이 퍼센트가량 정말 수익률 바짝 끌어당기는 모습이고요. 이재상 구단주가 사 위, 나영호 구단주가 오 위를 지켜가고 있는 가운데 다냐 선생 구단주 육 위에서 사십일 퍼센트가량 수익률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떤 종목들 변화가 있었을지 흐름도 자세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메디컬 체크로 이어가 보시죠. 자, 야신 김동우 구단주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엘아이지넥스원은 히든 선수였던 만큼 오 점 칠 퍼센트대 선방해주고 있고요. 야신 하면 떠오르는 인트론바이오 십이 점 칠이 퍼센트 굉장히 수익을 잘 내주고 있는 가운데 자, 오늘 옵트론텍이 매도 확정이 나왔습니다. 팔 점 구 퍼센트가량 손실로 매도 확정 이어가는 모습인데 잠시 뒤에 조금 더 자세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총 구단 가치는 구십이 퍼센트가량 높여가고 있습니다. 다음 구단 보시죠. 자, 다음으로 이재상 구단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을 바짝 냈던 선수는 명예의 전당으로 다 넘어가고 지금은 좀 힘이 빠져 있습니다. 동구바이오제약이라든지 두올, 캐몬 같은 선수들이 지금 필드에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총 구단 가치는 팔십일 퍼센트 나타내고 있네요. 자, 다음으로 박진섭 구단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필드에 선수가 하나 있었는데요. 포스코 엠텍이었습니다. 일 점 칠육 퍼센트인데 오늘 수익 실현 의견을 밝혀주셨는데요. 잠시 뒤에 얘기 좀 더 자세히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총 구단 가치는 백십사 퍼센트까지 끌어올렸네요. 자, 다음으로 다냐 선생 구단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왕관의 무게를 견뎌야 했다라고 얘기했던 제이에스피나는 육 점 이구 퍼센트 지금 한 주 선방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이외의 종목들은 잠시 좀 힘이 빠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스테오닉이 십 퍼센트대로 매도 확정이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지수와 함께 좀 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시장 하락에 좀 대응하면서 매도하겠다 의견 밝혀주셨습니다. 총 구단 가치는 사십일 퍼센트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나영호 구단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아시아나항공은 계속해서 보합권에 있으면서도 그래도 선방해주는 모습입니다. 이 점 이육 퍼센트로 수익률 잘 챙겨가고 있고요. 인보뱅크가 오늘 현재가 기준으로는 살짝 눌려 있지만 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구단 가치 오십오 점 사일 퍼센트 나타내고 있네요.
자, 이어서 나인원 구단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든 선수였던 아주 아이비투자는 아직까지는 좀 힘을 좀 내지 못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프리엠스도 영 점 팔육 퍼센트 지금 수익권 들어온 모습이고요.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이 점 사오 퍼센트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총 구단 가치는 백삼십오 퍼센트가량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종목들 하나하나 메디컬 체크해봤고요. 잠시 뒤에 분석 데스크를 통해서 종목들 하나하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예의 전당 보고 오시죠.